횡단보도가 있어.
야호.
사람들이 아무 데서나 건너지 않아. 아, 여기. 오, 바닷가에 이렇게 분위기 좋네, 진짜. 어? 분위기 좋은데?
아유, 짠네.
저 바닷가는 어쩔 수 없지. 저건 뭐야? 자, 여기서 결정해. 왼쪽으로 갈지 오른쪽으로 갈지. 어느 쪽으로 가야 할까? 그쪽으로 가볼래?
아, 후보.
응?
입으로 숨 쉬어도 냄새가 진동을.
뭔가 저기에 막 어둑어둑 사람들이 많이 모였는데 저기가 마사지 하는 곳인가?
설마 저게 편의점 있나?
아, 나 세븐일레븐은 어디 봤어. 그 공원 건너편에 있어. 여기 있는 사람들 다 운동하는 사람들인가 봐. 하긴 세븐은 이런 광장 같은 게 없지.
저 지금 건조한 과자 머리.
네. 공원 봐봐. 뭘 반짝반짝하게 해놨긴 했는데 알고 보면 별게 없어. 어? 반짝반짝하긴 한데 뭐 별건 없어. 어, 노점 많다.
약간 저렇게 기념품점 같아.
어. 기념품 좀 구경하러 가볼까? 약간 오이도 느낌 같은데. <laughs>
뭐, 뭐 파는 거 있다.
어. 여기도 있... 아, 뭐 음료수 마시려고? 뭐 마시려고? 카사바칩.
짜장.
뭐, 뭐 살라고?
와, 음료수. 콜라.
이거 무슨 망고칩 같은데? 이거 새콤한 망고칩이다. Ate, this one 망고?
Yes.
나도 줘. 이렇게 해갖고 소금을 잘라맛보. 야, 이게 무슨 맛인지 한번 먹어보자. 이게 망고를 인디언 망고 같이 파란 망고를 이렇게 잘라서 먹는 거야. 여기 현지 사람들은 이거 소금 찍어서 먹거든, 망고를. 되게 신맛일걸 아마.
맛있어?
매운데 의외로 먹을만해. 오, 반짝반짝. 어, 그거 진짜 기념품에 파는 그 팔찌네. 응? 몽키트리 기념품에 파는 그 팔찌들이야. 여기가 더 쌀 수도 있어. 여기 관광객들이 많이 안 와서. 주차장에서 마사지를 해. 응?
야,
야, 이 마사지만 받으러 와도 되겠는데.
야, 이거 할 때.
라고.
저, 저긴 뭐지? 반짝반짝하는 저 식당 아니야? 와, 아, 여기 이렇게.
라.
야, 진짜 크기가 크긴 크다.
라.
Hello. 어, 오, 오일도 막 발라서 해주네? 와, 발을 말, 발 마사지만 받아보자, 우리도. 어?
술 먹는 사람이 있네.
한 바퀴 돌아봐. 뭔가 시원한 거 하나 먹고. 너무 덥다. 그치?
엄마, 그냥 신나로 가자.
어. 발 마사지만 받아보자, 얼만지. 밀크티. 비닐을 딱 위에다가 딱 깔았어. 너무 웃긴다. 양말을 벗어야지.
You get your sock. Okay.
그 다음에 이제 알코올을 막 뿌려줘. 왼쪽. 어, 뜨거. 왼쪽.
맛있다.
뭐야. <laughs> 가기 전에 다 먹어. 그럼 그 컵 왜 들고 가. 오. 널 날씨 너무 좋다.
우리 여기 와. 일로 앉을까? 옆으로 앉을까? 이렇게 바다 보면서? 여기 앉아. 여기 앉아. 포크를 잘라 먹어. 음, 잘 먹네? 역시 잘 자야 안 찡찡대는 거야. 천천히 먹어. 웬일로 네가 잘 먹고 그래.
팬케이크 나 좋아하는 거 알잖아. 어.
아니, 잘라주는 거, 잘라주는 거. 팬케이크 더 달라 그럴까?
응, 응. 안 올려줘.
어. 근데 팬케이크를 너무 태우는 거 아니야?
괜찮아.
오, 오. 이미 시럽이 가득인데.
응.
포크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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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끊어서 먹어. 어? 거기 있잖아. 안 잘려. 두꺼워서 하나씩 따로따로 잘라야지. 어.
그냥 먹으면 안 돼?
이렇게 안 돼, 안 돼. 뜯어먹는 거 너무 꼴보기 싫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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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라. 이렇게. 자, 잘라봐.
자르면 시간이 오래 걸리죠.
하나 자르고 하나 먹고 그러면 돼. 스테이크처럼. 팬케이크 스테이크.